안녕하세요. 수원온누리교회에서 드럼으로 섬기고 있는 청년 김대영입니다. 2박 3일의 남해 아웃리치 단기 선교는 저에게 큰 은혜와 많은 보람을 주었던 단기 선교였습니다. 처음 단기 선교를 권유받았을 때는 설레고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직 나의 믿음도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내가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짐이 되지 않을까 고민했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경험을 통해 새로운 것을 배우고 부딪히며 성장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기 선교를 결정하였습니다. 단기 선교 첫째 날 저는 참연생명교회를 방문하여 5명씩 짝을 지어 마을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들과 목회 코칭 목사님이신 김인수 목사님과 사모님의 지도 아래에 함께 마을을 돌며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한 노인정에 어르신들이 모여 화투를 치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복음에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어떤 분에게 전하자 어떤 어르신 한 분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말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물을 드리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마음을 다시 잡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시 마을을 돌았습니다. 한 평상에서 어르신들이 모여 계신 것을 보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분들은 경계심이 없었고 이쁜 손주가 왔다며 반겨주셨습니다. 저희들은 매우 수월하게 복음을 전했고 그분들은 모두 영접 기도까지 잘 따라해 주셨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그곳에서 만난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한 분이셨습니다. 저에게 값지고 참된 경험의 시간들 되었다는 생각에 보람차고 뿌듯하였습니다. 이튿날 오전엔 참연생명교회를 재방문했습니다. 이순신 공원에 방문하여 그곳에 계신 어르신들께 복음을 전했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오후에는 베들레헴 교회 근처의 마을을 다니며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첫날 목사님과 다른 집사님들이 3분 브릿지를 전하시던 방법들을 떠올리며 저도 용기를 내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 한 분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르신께서 영접 기도까지 잘 따라해 주셨습니다. 주님을 믿지 않는 한 영혼을 제 힘으로 영접시켰습니다. 부족한 점도 많았고 실수도 많이 하였지만 내가 해냈다는 큰 감동과 성취감이 들어 뿌듯하고 제 자신이 자랑스러웠습니다. 2박 3일의 단기 선교를 통해 느낀 점은 제 가족들이 많이 생각났습니다.
저희 집안은 불교 집안이기에 교회를 매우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매주 주일 성수를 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단기 선교뿐 아니라 교회에서 함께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는 다른 가족들을 보면 정말 부러웠습니다. 언젠가는 저희 가족들도 주님을 믿고 함께 교회에 다닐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개척교회에서 열심히 섬겨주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을 보며 또 제 자신을 반성하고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개척교회에서는 사람이 없고 형편이 그렇게 넉넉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주님을 위한 일이라 생각하여 사역에 전념하시는데 난 주님을 위해 무엇을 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종교적으로 그냥 책임감 때문에 교회를 다닌 것은 아닐까. 정말 주님을 위해 사역을 하였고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였나 다시 한번 돌아보고 깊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이렇게 숨을 쉬고 두 다리로 걸으며 건강하게 가족들, 친구들과 함께 세상을 살아가는 것, 믿음의 사람들과 주님 앞에 기도드리고 예배를 드리며 교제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고 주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하여 주님께서 저에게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며 배려하여야 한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누구를 만나든 인연의 소중함을 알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서로 보듬어주고 채워주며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하나 된 우리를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게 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소중히 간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족하지만 옆에서 열심히 도와주신 온누리교회 성도님들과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주방에서 맛있는 밥을 지어주시고 섬겨주신 성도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저에겐 너무나 큰 영광이었고 매 순간순간이 너무 소중하고 은혜로운 시간들이었습니다. 저에게 단기 선교를 허락해 주신 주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영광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온누리교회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